아픈 척을 해야 되는데.
하나 이렇게 하지 말고. 흔들린다. 우두두두.
실험 1. 될까?
안 될 것 같은데?
아니, 돼, 돼.
나 아픈 거 같아.
성공!
성공! 성공, 성공. 대박, 대박.
이거 빼. 하나 빼.
하나 빼. 실험 2.
우씨. 오.
어떻게 돼? 돼? 몰라.
오. 오.
아, 완전 안정적이야.
된다.
실험 3.
그러면요, 이 정도?
더? 이렇게? 이걸로? 이거 오바야.
어떡해.
미쳤네, 미쳤어.
아니, 안 아파요.
야, 몇 가닥이냐, 이게?
잠깐만, 진짜 아파. 잘 잡아줘.
아, 진짜 아프겠다.
어떡해.
야, 이게 소리 질러라, 아프면 진짜. 아.
꽉 눌러줘.
아워!
이렇게는 잘 보이네.
80g. 인텔 코어 i7 프로세서의 LG 울트라.